여러분은 혹시 결혼식에 얼마나 많은 비용을 지불하셨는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아마 당시에는 적지 않은 돈이었 텐데요. 그런데 지금 젊은 세대들이 흔히 말하는 스드메 삼백 분이라는 표현이 과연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스튜디오 촬영, 드레스, 메이크업을 묶어서 최소 삼백만 원부터 시작하는 오늘날의 웨딩 패키지 가격을 의미하는 말이죠. 이 금액이 불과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전 우리 시니어 세대가 결혼했을 때와 비교하면 얼마나 놀라운 변화인지 상상이나 해보셨을까요? 한 세대만의 결혼 비용이 문자 그대로 수십 배나 폭등한 이 거대한 변화는 과연 단순히 요즘 젊은 세대만의 문제라고 치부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현상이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도 엄청난 경제적 기회와 더불어 중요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각자의 추억 속에 남아있는 결혼식 비용과 지금 이 시대의 천문학적인 결혼 비용을 직접 대비시켜 본다면 아마 즉각적인 공감과 함께 적잖은 충격을 느끼실 겁니다. 단순히 결혼 트렌드의 변화를 넘어 이 현상이 우리 사회의 거시적인 경제 흐름과 어떤 연관성을 가지는지, 그리고 시니어 세대의 자산관리 방식이나 소비 패턴 변화와는 또 어떻게 연결되는지 궁금증이 샘솟으실 텐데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 시니어 세대 여러분께서 미래를 위한 귀한 경제적 통찰을 얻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시간의 문을 열고 잠시 과거로 돌아가 볼까요? 천구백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 우리 시니어 세대들의 결혼식 풍경은 어떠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그 시절의 결혼식은 대체로 간소하고 소박한 모습이었죠. 동네 회관을 빌리거나 집마당에서 잔치를 벌이기도 했고요. 신부의 한복은 친정어머니가 직접 지어주시거나 가까운 친척에게 빌려 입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웨딩드레스라는 개념조차 생소했던 시절도 있었죠. 결혼식 절차 또한 그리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가족과 친지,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함께 모여 축하해주는 따뜻하고 정겨운 분위기가 지배적이었죠. 식사는 잔치국수나 간단한 뷔페가 전부였고, 예물 또한 소박한 금반지 한 쌍이나 시계 정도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가족 중심의 행사였고, 그만큼 결혼에 들어가는 총비용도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저렴했죠. 당시에는 특별히 웨딩 산업이라는 거창한 이름조차 존재하지 않았던 시절이었으니까요. 그저 새로운 가정을 꾸리는 두 사람을 축복하는 순수한 의례의 의미가 더욱 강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에 접어들면서, 그리고 특히 이천십 년대 이후에는 웨딩 문화에 그야말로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물결이 들이닥쳤습니다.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스드메, 즉 스튜디오 촬영, 드레스, 메이크업이 결혼 준비의 필수 코스로 자리 잡기 시작했고요. 웅장하고 화려한 웨딩홀은 물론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예물과 예단, 그리고 신혼여행 비용까지 결혼에 드는 총체적인 비용은 그야말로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평균 결혼 비용이 대략 몇백만 원 수준이었다면 오늘날에는 수도권 기준으로 적게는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오천만 원을 훌쩍 넘는 것이 일반적인 현실이 되었죠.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더라도 이 수십 배에 달하는 비용 증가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불과 한 세대 만에 이렇게 결혼 문화와 비용이 천지개벽할 정도로 변한 배경에는 과연 어떤 경제적 요인들이 숨어 있는 걸까요? 이처럼 웨딩 비용이 급격하게 치솟은 데에는 여러 복합적인 경제적 배경이 존재합니다. 그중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소비 트렌드의 변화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결혼을 인생의 한 번뿐인 순간이라는 인식이 매우 강합니다. 평생 단 한 번뿐인 소중한 날인 만큼 그 어떤 아쉬움도 남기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크죠. 여기에 더해 에스엔에스, 즉 소셜미디어의 영향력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플랫폼을 통해 친구나 지인들의 화려한 웨딩 사진이나 영상이 실시간으로 공유되면서 나도 저렇게 멋진 결혼식을 올리고 싶다는 과시 문화와 비교 심리가 확산된 것이죠. 남들 다 하는 건 나도 해야 한다는 일종의 압박감, 그리고 남들보다 더 특별하게 보이고 싶다는 욕구가 맞물리면서 웨딩 관련 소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소비 심리의 변화가 웨딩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가장 큰 동력 중 하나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소비 심리의 변화가 웨딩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가장 큰 동력이 되었다는 말씀, 정말 공감 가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 심리 변화 뒤에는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웨딩 산업 자체의 독특한 구조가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치 거대한 얼음산의 수면 아래 부분이 훨씬 크고 복잡한 것처럼 말이죠. 결혼식이라는 건 인생의 단 한 번뿐인 특별한 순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신랑 신부는 이 분야에 대한 정보가 부족할 수밖에 없고요. 대부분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경험하는 일이니 무엇이 적정 가격인지, 어떤 서비스가 좋은 것인지 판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정보의 불균형 속에서 웨딩 업체들은 점차 공급자 우위의 시장을 형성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 곳을 비교하기 어렵고 가격 투명성이 낮은 특성을 활용해서요. 스튜디오 촬영, 드레스, 메이크업을 묶어 스드메라는 패키지 상품을 만들고 여기에 웨딩홀, 본식 스냅, 디비디 촬영, 폐백 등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며 가격을 높여가는 방식이 일반적이죠. 마치 고급 레스토랑에서 코스 요리를 주문하듯 정해진 틀 안에서 선택을 강요받는 느낌이랄까요? 소비자는 이 패키지 안에서 세부 항목별 가격을 정확히 알기 어렵고 심지어 특정 품목을 빼려 해도 전체 패키지 가격이 크게 내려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게다가 인기 있는 웨딩홀이나 유명 드레스샵, 실력 있는 스튜디오는 한정되어 있다 보니 수요가 공급을 훨씬 초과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연스레 서비스 가격은 천정부지로 솟아오르고요. 과거에는 동네 예식장이나 교회, 성당, 심지어 집 마당에서 소박하게 결혼식을 올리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으리으리한 호텔 연회장이나 전문 웨딩홀, 야외 웨딩 등 선택지가 다양해진 만큼 그만큼의 비용 부담도 커진 것이죠. 한 세대 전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규모의 소비가 일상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러한 독점적 구조와 공급자 위주의 시장이 결국 웨딩 인플레이션을 더욱 부추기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이러한 산업 구조와 함께 세대별 가치관의 변화도 웨딩 소비를 크게 바꿔놓았습니다. 저희 시니어 세대에게 결혼식은 가족과 친지, 그리고 마을 공동체가 함께 축하하고 덕담을 나누는 잔치의 의미가 강했죠. 신랑 신부보다는 하객을 대접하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사회적 의례로서의 역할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간소한 예식과 실용적인 혼수 장만이 일반적이었고요. 어쩌면 그 시절에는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보다는 우리 둘이 어떻게 잘 살까에 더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젊은 세대는 좀 다릅니다. 물론 사랑과 결혼의 본질은 변함없지만 결혼식이 개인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자 자신을 표현하는 무대라는 의미가 강해졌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유되는 화려한 웨딩 사진과 영상들은 이러한 인식을 더욱 강화시키고요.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보다는 결혼은 로망이라는 감성적인 측면이 더 부각되는 시대가 된 것이죠. 평생에 한 번뿐인 날이니 최고의 드레스를 입고 가장 아름다운 장소에서 전문가의 손길로 완벽하게 연출된 모습으로 영원히 기억될 사진과 영상을 남기고 싶다는 마음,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이런 가치관의 변화는 결국 비용은 중요하지 않다, 최고의 경험을 위해서는 기꺼이 지불할 용의가 있다는 소비 심리로 이어지게 됩니다.
때로는 부모 세대가 자녀의 결혼을 돕기 위해 기꺼이 지갑을 열면서 젊은 세대의 이러한 소비 성향을 더욱 부추기는 역할도 하죠. 과거에는 부모님이 자녀의 결혼에 보태주는 돈이 집장만에 집중되었다면 이제는 웨딩 자체의 질을 높이는 데에도 상당 부분 투자되는 경향을 보이는 겁니다. 결국 웨딩 산업의 독특한 구조와 세대별 가치관의 변화가 맞물려 우리의 결혼식 풍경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화려해졌지만 그만큼 어마어마한 경제적 부담을 안게 된 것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화려해진 결혼식 풍경 속에서 과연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고 있는지 질문을 던져보았죠. 이제 그 답을 함께 찾아볼 시간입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는 이 변화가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소중한 경제적 통찰과 미래를 위한 지혜를 전해주고 있답니다. 과거 우리 부모님 세대의 결혼식은 소박하고 간소한 경우가 많았죠. 마을 잔치처럼 이웃과 정을 나누고 가족이 함께 준비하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결국 웨딩 산업의 사례는 우리에게 과도한 소비와 가치 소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남들처럼 화려하게 보여야 한다는 압박감에 휩쓸려 무리한 지출을 하기보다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우리에게 맞는 가치를 찾아 소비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는 교훈을 던져주는 것이죠. 이처럼 웨딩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은 단순한 결혼 트렌드를 넘어 우리 사회 전반의 경제 구조와 가치관이 어떻게 변화해왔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시니어 세대가 과거의 검소함을 통해 일궈낸 자산은 단순한 물질적 부를 넘어 지혜로운 선택이 얼마나 큰 가치를 가지는지 증명하는 살아있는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과도한 소비의 유혹과 끊임없는 인플레이션 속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위해 돈을 쓰고 무엇을 위해 아껴야 할까요? 진정한 가치를 찾아 현명하게 자산을 관리하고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물질적인 화려함이 아닌 진심과 의미로 채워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해봐야 할 시점인 것이죠. 우리 자녀 세대에게 물려줄 가장 값진 유산은 아마도 이러한 경제적 지혜와 가치관이 아닐까 싶습니다. 웨딩 비용 인플레이션은 비단 결혼을 앞둔 젊은 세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인플레이션의 그림자이자 자산 가치 변화, 그리고 소비 문화의 단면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시니어 세대가 과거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현 시대에 어떻게 적용하고 또 급변하는 사회를 살아가는 미래 세대에게 어떤 조언을 건넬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성찰을 이끌어내야 할 때인 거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